준대장쿨로 출동을 합니다. 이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몇 마리 넣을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한번 출발해 봅시다. 강원도로 출발! 끝. 친구가 강원도에 있습니다. 가는 길에 오랜만에 친구도 만나고 겸사겸사 참 좋네요. 자, 거리가 뭐, 자, 이쪽으로 가면 고속도로고 이쪽으로 가면 국도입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드라이브 겸 삼백칠십이 킬로미터 <laughs> 자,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하늘도 좋고, 자, 이제 강릉까지 출발입니다. 강릉 옆에 있는 곳인데 오늘 갈 곳은 주문진항입니다. 지금 저희 집에서 키로수가 한 사백 몇십 킬로 정도 나오는데 의외로 여러분들께 쉽게 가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삼 초 만에 강릉을 갈 수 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참 쉽죠?
쭉 한잔 해라.
뭘지 샀노? 서비스 잘 받고 간다.
자, 들어가서!
자, 여기는 주문진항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선장님, 제가 대구 낚시 처음이라서 나중에 좀 네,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여기는 주문진에 있는 현대호라는 선사네요. 어, 선비는 십만 원이고 낚싯대와 장비 대여 삼만 원입니다. 어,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두 시에 철수를 한다고 하네요. 강원도 역시도 고수온이기 때문에 조황이 예전처럼 아주 많은 마리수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빅사이즈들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한답니다.
동해안은 일출 후에 배가 출항이 다 바닥에 깔아앉아 있어. 이게 지깅인데 슬로우 지깅. 고페이지를 빨리 하면 안 돼. 어차피 아랫바늘 좀 올리기.
대구 낚시는 의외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낚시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조사님들은 장비가 없기 때문에 선사에서 장비 대여와 채비를 구매하셔서 합니다. 낚싯대는 지깅 낚싯대의 전동릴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낚시하는 평균 수심이 최소 칠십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반 릴로는 릴을 감아들이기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원줄은 합사 삼 호 이상, 삼백 미터 이상 감긴 릴에 쇼크리더는 십 호에서 십팔 호까지 쓰며 밑걸림이 심하지 않다면 쓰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낚시 방법은 대구 지깅용 대형 봉돌, 유인용 어시스트 바늘을 위아래로 달아주시고 바닥을 찍고 이렇게 천천히 고패질을 해주시고 그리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살짝 감아서 고패질 후 스테이. 입질이 없다면 다시 바닥을 찍고 고패질을 해주는 방식으로 낚시를 합니다. 이러면 대구가 툭툭 건드리다 받아먹게 되죠. 흔히 이런 방법을 슬로우 지깅이라고 부릅니다. 낚시 시즌은 시월부터 시작이 되어서 일월 중순 금어기까지 낚시가 가능하며 낚시 포인트는 강원도 북부권에서 시작하여 수온이 떨어지면서 점차적으로 아랫지방으로 확대가 됩니다. 작은 대구부터 크게는 일 미터까지 자라는 대형 어종으로 바다의 악어떼라 불릴 만큼 무리를 지어 다니며 닥치는 대로 먹이 활동을 하는 어종으로 작게는 게, 새우부터 크게는 문어, 가자미, 정어리 등 거의 입에 들어가는 종류를 다 먹는 대식가입니다. 천적이 거의 없는 편이지만 굳이 천적을 꼽자면 상어 또는 고래입니다. 고래입니다. 고래입니다.
대구 한가울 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드디어 주문진항 강릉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어, 주문진항에서 약 한 킬로, 삼 킬로미터 정도 나온 거리인 것 같아요. 뭐 선장님께 하는 방법이라든지 얘기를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그냥 몸만 왔습니다. 촬영할 장비만 가지고 어, 채비도 선사에서 다 대여를 하고 그리고 장비도 다 이렇게 빌려서 이렇게 왔어요. 드래그는 딱 잠그시는 것보다는 조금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바닥까지 내려보도록 하죠. 수심이 중요한 것보다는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slow jerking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푹 소리가 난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릴을 감는 식으로 오늘 대구, 대구 지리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수심이 팔십 미터 이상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바닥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쿵 느낌이 나고 살짝 감아서 여기서 슬로우 지깅.
입질을 할, jerking하고 있을 때 때리는 거예요. 고기들이 입질을 할 때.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해요, 내려가면서.
아, jerking하고 내려가면서 다, 아, 받아 먹는가 봐요.
예, 내려가면서. 예. 올릴 적이 아니고 내릴 그래서 그렇다.
아.
가봅시다.
자, 고기를 못 잡는, 뭐, 저도 마음이, 야, 이거 꽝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 있는 선장님도 마음이 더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담도 되고. <laughs> 손님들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하니까 선장님 마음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지랖인가요? 한 며칠 또 조황이 조금 안 좋았다고 합니다. 많이 잡을 때는 손님들이 쿨러를 다 채워갈 만큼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 근래에는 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보통 두 마리, 세 마리를 목표로 낚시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이게 하나 올라오면 올라와.
아, 고기는 맡기면 많은데, 그 대구가 아닌가? 아, 대구 맞네. 아유, 작다.
그래 밤새.
매운탕 사 인분 나왔습니다. 사 인분.
참 요즘 고기 나오는 게 드라마 같습니다. 와, 철수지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조그만 여기는 애구라고 하네. 애구. 애기 대구라고. 우와, 범고래네, 범고래.
범고래, 범고래.
범고래네.
돌고래가 아니야, 범고래.
예, 범고래네, 범고래.
고기 중에서 제일 무서운 고기.
이야, 우와,
야, 범고래, 범고래.
이야, 우와. 이야, 멋있다. 아, 아쉽다, 아쉬워. 아, 곰치국 오랜만에 먹어보네. 날씨도 너무 좋고 좋은데 고기가 참 내 맘대로 안 되네요. <laughs> 자, 여기 주문진까지 왔으면 그래도 뭐 대구는 못 잡았지만 뭐 다른 거 우리 식구들 먹을 수 있는 다른 거 사가야 되겠습니다.
사장님 자리 엄청 좋네요. 자리 아주 묵직하네요.
네, 여러분들 대구를 좀 양껏 잡아가야 되는데 대구를 좀 못 잡아서 마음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홍게 대게 너무 비싸요. 대게 키로 사만 원 하더라고요. 홍게 좀 사서 식구들하고 맛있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고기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는 우리 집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아, 역시 오는 건 삼 초 만에 와주죠. 어, 오랜만이야. <laughs> 아버지 깨 잡아왔다. 니들 깨 맛을 알아?